67편 1절로 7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판단하시며 땅 위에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시편 67편은 민수기 6장의 말씀을 특별히 1절 말씀이 카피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67편 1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민수기 6장 24절 그래서 26절까지 비슷한 말씀이 1절 말씀과 비교가 됩니다. 여호와여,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여호와의 얼굴 비춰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어떤 그 동영상을 봤는데요. 엄마가 잠깐 나갔나 봐요. 아빠가 애기한테 모유가 아니라 우유를 먹이는데 아빠가 가면을 썼어요. 엄마 얼굴에 <laughs> 가면을 쓰고 아이한테 모유를 먹는데 아이가 몸뚱아리는 아빠인데 <laughs> 얼굴은 엄마니까 의심하면서도 울지 않고 이렇게 우유를 이렇게 먹는 그 동영상을 보면서 제가 한참 웃었습니다. 저렇게 할 정도로 엄마가 아이와 눈을 마주치고 해야 그 아이가 그 편안함을 느끼는 것처럼 오늘 민수기는요, 레위지파, 즉 아론의 제사장들에게 축복하는 내용의 말씀이 민수기 6장의 말씀인데, 시편 기자는 오늘 그 레위 지파에게, 아론의 자손들에게 주어졌던 그 축복의 기도의 말씀을 자신의 기도로 끌고 와서 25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내게 그랬는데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라고 해서 1절에 바꿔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굴빛을 비춘다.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대화할 때 혹은 뭔가를 할 때, 회의할 때 서로 이렇게 얼굴을 마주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하나님의 얼굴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라는 그 은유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시편 13편 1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지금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신다, 즉 하나님의 임재가 느끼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시편 기자의 13편의 고백이 있고요. 44편 23절 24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신인 동형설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형상이 없으신데 사람처럼 주무신다, 일어나신다, 얼굴을 가리신다, 이러한 인간적인 모형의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간의 모형으로 표현한다. 신인 동형설. 그걸 가지고 기록했는데 주의 얼굴을 지금 가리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고난과 압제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얼굴을 숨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더 이상 느껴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이상 인생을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지금 웃으시지도 않고 드러나시지도 않는다라는 시편의 기자의 표현입니다. 오늘 본문 기자는 다시 한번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얼굴로 우리를 비춰주신다? 즉 복 내려주신다라는 의미인 거죠. 시편 31편 16절에 보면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비춰주신다라는 것은 사랑받는다라는 것이고 구원을 누린다라는 의미로 기록했습니다. 잠언 16장 15절에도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희색은, 즉 왕의 표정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늦은 비가 뭐죠? 이른 비가 왔어요. 중간에 가뭄이 있습니다. 근데 늦게 늦게 가뭄 속에서 드디어 늦은 비가 내려서 단비를 주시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얼굴의 표정에 생명이 있고 그것을 누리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은택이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어디에서 추론해 볼 수 있냐면 레위기 24장에 보면 성막 안에 지성소 바로 앞에 성막의 성소에 금촛대를 마주하고 있는 진설병이 있습니다. 떡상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12지파에 12개의 떡덩이가 있는데 지름이 한 10인치, 12인치 정도 좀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께가 좀 한 6, 7인치 정도 되는 그러한 큰 떡을 한 가족이 먹을 수 있는 분량이라고 성경 해석학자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떡덩이를 12개를 놔서 이것을 하나님 앞에 정말 프레시한 거죠. 그 귀한 떡을 들여놓고 하나님 잡수세요. 꼭 무슨 제사 지내는 것 같잖아요. 그러나 이 떡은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가 되어주신다. 그리고 그 등대로, 금촛대로 비추는 거예요. 24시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우리의 공급자라는 것을 그 진설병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깨달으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기록했는가, 그 목적을 봐야 합니다. 1절 말씀에는 얼굴빛을 비춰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옵소서라고 했는데 그 은혜와 복을 뭐에 쓰려고요? 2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선교하겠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주의 얼굴빛을 비춰 주십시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릴 수 있도록.
진짜 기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보편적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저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공급받아야 되고 이러한 게 부족하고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정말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처럼 하는 기도의 자세로 오늘 시편 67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은혜를, 은택을, 그 늦은 비를 단비 같은 그러한 비를 주셔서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사람에게 전할 수 있게끔 은혜를 베풀어 주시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3절과 5절에 민족들이 모든 민족이 라는 말을 써서 찬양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보니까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해 주옵소서, 이러한 마음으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러한 기도자의 시각과 안목이 필요하거든요. 연세가 어느 정도 드시면 그 혜안이 생긴다 그러잖아요. 그냥 이렇게 딱 봐도 아, 저렇게 되겠구나 짐작을 할 수 있는 모습과 같이 오늘 시편 기자는 어떤 특출난 사람이 아니고 어떤 영적 뛰어난 능력이 있는 자가 아니고 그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고 그것을 받아 누려서 본인이 이러한 모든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결국에는 땅의 모든 끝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먼저 얼굴빛을 비춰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선순위거든요. 영적 우선순위예요. 하나님, 나한테 건강 주고 물질 주고 능력 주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이루고 나서 내가 주의 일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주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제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찬양하게 하시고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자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복을 안 주실 수가 없죠. 19세기 초에 인도를 선교했던 헨리 마틴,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예수께서 영광을 받지 않는 상황 견딜 수 없다. 예수께서 언제나 불명예를 당하시는 것 그 자체가 내게는 지옥이었고 내게는 실패였다. 예수님이 영광받지 못하는 것이 자신의 실패고 불행이라고 얘기를 해요.
소망교회도 선교하는 교회지만 이 선교사들은 사실, 물론 현대 선교사들은 많이 타락했습니다. 옛날 19세기나 이런 선교사들과 좀 다른 모습이 있긴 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제가 작년에도 20세기의 순교자인 짐 엘리엇 같은 사람, 신학교에서 정말로 수석을 하고 친구들과 첫 사역지 가서 복음도 전해보지 못하고 창에 찔려 죽는 것, 그리고 그 아내가 남편의 죽음을 신문에서 논평을 하면서 이런 안타까운 죽음이 어딨냐, 이런 인재가 왜 선교지 가서 죽냐, 차라리 여기서 편안하게 목회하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지. 근데 아내가 우리 남편의 죽음은 하나님 앞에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복음이라는 복자도 꺼내지 못하고 죽었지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것이고, 그리고 본인도 널싱 같은 걸 공부해서 그 지역에 가서 10여 년 동안 선교를 합니다. 남편을 죽였던 추장, 너는 도대체 누구냐? 당신들이 10여 년 전에 죽였던 짐 엘리엇의 와이프다. 그리고 나중에 후에 그 짐 엘리엇의 아들이 그 교회에서 목회를 하는 교회가 세워져서, 그런 것이 20세기에 일어났던 일들처럼 오늘 우리의 목적이, 우리의 예배가 오늘 찬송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처럼 우리가 오늘 왜 모였냐는 거죠. 목사한테 잘 보이고 누구한테 잘 보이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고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의 자리에 서겠다라는 믿음의 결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혹자는 오늘 시편 67편을 선교사의 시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게 하소서. 우리에게 예배하게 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우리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땅 끝까지 주의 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이사야 11장의 말씀처럼 남은 자를 부르시고 이방인을 부르시고 이방인을 불러서 유대인들의 고집을 꺾고 또 회개하고 돌아오는 영혼이 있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지는 못합니다. 왜냐? 인간의 자유의지와 그러한 죄악 때문에. 결국 오늘 시편 기자는 찬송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선교하게 하는 힘이 물질이나 지혜나 어떤 서포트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백성의 열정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3절과 5절 그리고 1절과 2절, 6절과 7절 서로 상관된, 연결된, 신학적인 용어로 보면 수미상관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inclusive, 서로 둘러싸여 있다라는 그러한 그 구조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을 공평히 판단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평히 판단하신답니다. 우리 앞에서 하나님께서 공평히 판단하시는 것을 통해서 연약한 자, 신분의 차이가 있었고 지혜, 물질 이런 차이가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공평히 판단하신다는데 얼마나 기쁘겠어요. 세상 가운데서는 외모를 판단하고 스펙을 보고 어떤 기술을 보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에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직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하나님을 즐거이 노래하는 자, 그 사람을 쓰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다스리심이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로마서 14장 17절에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즉 하나님의 나라 안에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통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축소형 모델이기 때문에 소망교회 안에도 이와 같은 의와 평강, 희락이 있는 교회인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의와 평강과 희락 안에 가두어 놓는 것이 아니라 땅 끝까지 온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경외할 수 있도록 시편 기자가 그 열정을 가지고 복음의 은혜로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창세기 12장 3절에 이미 예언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에게만, 믿음의 조상에게만 복을 주는 게 아니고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복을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복음 앞에서 회개하고 몸부림치며 하나님을 믿겠다고 로마서 말씀에처럼 생명의 성령의 법과 육신의 법, 내 마음의 법이 늘 충돌하지만 그래도 5대5든 6대4든 7대3이든 하나님의 성령의 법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내 죄를 다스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연약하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자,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광대하시고 놀라우신 일을, 선교의 막중한 일을 그러한 고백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부여해 주신 소명, 내가 받은 그 사명 앞에서 우리가 회복되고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소망교회가 하나님 앞에 교회로서의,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기쁨을, 그 찬송을 소유해야 합니다. 제가 이쪽 와서는 뮤지엄 가본 적이 없는데요. 워싱턴 DC가 가까웠으니까 그 스미소니언 뮤지엄인가요? 이런 게 많이 있어요. African American Museum도 있고. 거기에 가면 건물들은 오래됐어요. 물론 새로 지은 건물도 있습니다. 제가 아직 루브르 박물관 제일 유명하다는데 못 가봤어요. 다녀오신 분 계시겠지만 질문 드릴게요. 박물관 건물이 크고 웅장하고 좋은 땅 위에 서 있어서 유명한 박물관입니까? 그 박물관이 소유한 보물이, 물건이 귀중하니까 박물관으로서 인정을 받습니까? 말씀이 어려웠나요? <laughs> 박물관 자체가 크고 웅장해서 유명할 수도 있지만 진짜 박물관의 의미는 뭐냐면 어떤 보물을 소장하고 있느냐가 박물관의 진짜 모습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얼굴빛을 비춰주셔서 성령의 임재를 소유한다면 사람에게 아, 뭐 최 목사 뭐 저래 라고 판단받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우리가 누구와 동행하고 누구를 소유하고 누구의 얼굴빛을 비추고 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를 판단하신답니다. 소망교회가 의와 평강과 희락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경험하는 교회가 되면, 즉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품고 있다면 소망교회는 건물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진정한 교회로서의 가치를 소유하고 하나님의 얼굴이 비춰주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교회 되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귀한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소명, 내가 받은 그 사명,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참된 의와 평강과 희락을 통해서 소망교회가 물질만 보내는 선교 말고요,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되기를 위해서 20세기나 19세기에 그 이전에 정말 순교했던 초대교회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와 같은 그러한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삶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교회로서의 건물 말고 우리의 삶, 그리고 소망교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래서 찬송하게 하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삶 되게 하시는 그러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소망교회에 주신 귀한 소명, 우리가 받은 그 사명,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얼굴에 빛을 비춰주셔야만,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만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찬송과 기도와 선교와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선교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 몇 개 지었다라고 자랑하기 위해서 선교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소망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도 귀해서 이제는 그 감격에 못 이겨서 이 좋은 복음을, 구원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선교하는 교회로 하나님 삼아 주셨사오니, 하나님, 돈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로 그 땅에, 땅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세워주십사 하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열정으로 주님 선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찬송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선순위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교회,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교회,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교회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밭을 기경하게 하시고 갈아엎어서 아버지 하나님 쓴뿌리를 제거하고 잡초를 제거하고 주님 부들부들한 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고 자라고 주님이 물을 주실 때, 햇빛을 주실 때 때를 따라 열매를 맺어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말씀으로 공급하시는 주님, 기도하게 하시는 주님, 우선순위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것에 있다라는 사실로 오늘도 하나님 결단하게 하시고 내일 드리는 아름다운 주일 예배를 통해서, 특별히 성만찬을 통해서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에 죽어주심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기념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형식적인 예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하고 허물과 죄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내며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자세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